목 넓은 근의 스트레칭. 요거는 이렇게 고개를 움직인다든지 어깨를 움직인다든지 목이 앞으로 이렇게 빠진 자세를 교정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, 그리고 목주름을 없애고 턱 라인을 살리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이거든요. 자, 턱을 당기고 손을 넓게 펴서 전체적으로 가슴 근육을 넓게 잡고 밑으로 당겨 내립니다. 그 다음은 턱을 들어주시고, 턱을 던진 상태에서 입을 벌렸다가 다물 때 턱을 쭉 위로, 많이 늘어나죠, 그죠? 요런 식으로요. 그래서 턱을 당긴다, 손을 넓게 해서 가슴 근육을 잡고 밑으로 당겨 내린다. 턱을 들고 입을 벌렸다가 다물 때 턱을 위로 쭉 올리듯이 다물기. 자, 오른쪽 위로, 왼쪽 위로, 다시 가운데. 자, 요런 동작. 목 앞쪽 근육을 펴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목 주름을 없애는데 굉장히 뛰어난 효과가 있으니까요. 매일매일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겁니다.